아, 너도 참 유난이다. 사람을 못 믿어서 영수증까지 써달래고.
아, 그래도 뭐 확실하게 하는 게 좋은 거니까. 고맙다.
오늘은 회사로 뺐나 봐? 그 회사 널널하네. 신입한테 월차도 쓰게 해주고.
아, <laughs> 뭐 전에 다니던 회사라서 뭐 그 정도 편의는 뭐 갈게. 응, 갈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어, 그래요? 처음에 무급으로 해준다 그래도 싫대요? 아, 아이 뭐 할 수 없죠 뭐. 네네. 예. 네, 아이 그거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네. 들어가세요. 예. 와, 진짜 심하다 심해. 꽁으로 해준다 그래도 싫대. 아, 진짜 어떡해. 이러다 진짜 나 사기꾼 되는 거 아니야? 어. 뭘 그렇게 열심히 봐?
아, 깜짝아. 아, 왜 남의 핸드폰 훔치고 그러냐.
어, 남이래. 왜 이렇게 발끈해? 애인이랑 문자라도 하시나 봐요.
애인은 무슨... 에휴,
자기야, 그 자기네 그 스위트 홈쇼핑 그 경단 탈출인가? 그건 어때? 지원자가 많아?
몰라, 나도.
아, 있잖아. 나 거기 도전 한번 해볼까?
어?
어, 취지가 경단 탈출이잖아. 그러니까 나이 제한이 만 사십 세까지니까 내가 이번에 도전하면은 마지막 기회가.
거길 자기가 왜 가? 누가 반겨준다고. 내 말은 자기가 거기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벌써 잊어버렸냐는 거지. 뭐 그런 데를 뭐하러 다시 가겠대.
그니까 더 가고 싶은 거지. 아니, 솔직히 나 도망치듯 나와서 내내 창피했잖아. 그러니까 만회하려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그리고 이번에 또 기회도 좋잖아.
자기 마음이 뭔지는 알겠는데 웬만하면 다른데 알아봐. 그거 몇 명 뽑지도 않아.